대한민국 픽업 튜닝 전문 채널 픽업TV.
오늘 카톡에서 지금 작업을 하고 있잖아요. 오버핸다 그리고 넥스피아에서는 허브 스페이스까지 작업을 하고 있는데 오늘 굉장히 독특한 차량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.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여기 카톡에 황 대표님 차량인데 얼마나 멋있는지 몰라요. 보통 저 같은 경우도 lift up을 했고 많은 분들이 쇼바 스프링을 교체하면서 lift up을 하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lift up이 아니라 다운을 한 차량이에요. 뭐 영화에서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. 픽업 차량들을 미국 같은 경우 픽업 차량을 굉장히 많이 이용을 하고 판매 대수도 항상 1위 찍는 게 그 전체 판매 대수에서 픽업 차량이 굉장히 많이 판매가 되고 있는데 그 일반적으로 보통 노멀하게 타시는 분도 있지만 이렇게 독특하게 다운을 해서 타시는 분도 굉장히 많거든요. 또 반대로 우리나라는 그렇게 법의 허용치가 되진 않지만 굉장히 높게 이렇게 튜닝을 하셔가지고 리프트 타시는 분도 있잖아요, 미국에서는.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이 튜닝 허용치가 굉장히 낮아요. 그래도 낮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얼마 전에 구조 변경까지 끝나서 이렇게 굉장히 멋있는 차량을 만들었습니다. 진짜 얼핏 보면은 저희 집사람도 그랬고 주변 사람들도 그랬을 거 봤을 때 배트카, 배트모빌이 아닐까 이런 생각도 들었거든요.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보시면은 굉장히 멋있는 차량이죠. 직접 보셨을 때는 모르겠어요. 이게 아니 영상으로 보셨을 때는 모르겠고 직접 보셨으면은 굉장히 그 진짜 탄성이 절로 나오는 차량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. 지금 오버핸다, door garnish, 그리고 후드 스쿱, 그리고 그릴, 또 에어 댐, 그리고 뒤에 같은 경우도 잠깐 영상에 나왔겠지만 그 tailgate garnish, 그리고 위에 보면은 스포일러처럼 나오는 부분들이 있거든요. 이런 제품들이 애프터마켓에서 굉장히 많이 판매가 되고 있는데 일반 소비자들이 몰라가지고 장착을 못 하시는 분들이 많다고 하시더라고요. 옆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tailgate garnish에 리어 스포일러처럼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, 또 적재함 내부 같은 경우는 저희가 렉스턴 스포츠나 칸 같은 경우는 적재함 내부 그 플라스틱이죠. 굉장히 약한데 all 서스, all 스테인레스로 이렇게 장착을 하셔가지고 굉장히 적재함까지도 튼튼하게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습니다. 오버핸더 같은 경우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오늘 슈퍼비의 버전 1을 장착하고 있는데 이 제품이 최근에 나온 제품이에요. 와일드 버전, 와이드? 와일드 하여튼 이 버전인데 굉장히 많이 돌출돼 가지고 뭐 제 손으로 하면은 제 손이 거의 들어간다고 할 정도로 굉장히 돌출돼 있죠. 게다가 도어 가니쉬까지 이렇게 장착을 하셔가지고 밸런스가 옆에서 봤을 때 굉장히 멋있습니다. 뒤에서 봤을 때도 굉장히 많이 튀어나와 있죠. 근데 이 부분까지도 구조 변경 이렇게 통과를 하셔가지고 승인까지 받아가지고 이렇게 타고 계시기 때문에 진짜 돈을 굉장히 많이 쓰셨던 게 눈에 보입니다. 휠과 타이어 같은 경우도 일반적으로 저희 이제 렉스턴 스포츠나 렉스턴 스포츠 칸 타시는 분들이 사용하지 않는 휠을 선택을 하셔가지고 허브 스페이서까지 해서 이 법의 허용치 폭에 맞게끔 타이어도 일반 타이어는 아니죠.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희 일반적으로 on-road 타이어는 아니고 on-road 타이어긴 하지만 좀 독특한 타이어를 이렇게 구비하셔가지고 굉장히 멋있게 튜닝을 하셨네요. 옆에서 보시면은 뭐 굉장히 멋있긴 한데 가장 포인트는 전면이나 후면에서 봤을 때입니다. 이 차 폭이 거의 한 뼘 가까이 이렇게 나왔는데도 뭐 진짜 딱 봐도 배트모빌이 아닐까, 그 정도로 굉장히 많이 튜닝을 하셨네요. 특히나 이 슈퍼비 제품이나 어떤 제품이든 간에 도색이 돼서 나오진 않습니다. 그래서 이제 거의 검은색 가까운 짙은 그레이 이런 색상으로 이제 나오긴 하는데, 황 대표님 같은 경우는 본인의 차량 색상이 검은색인데 그 제품을 그냥 그대로 붙이면은 이질감이 있다고 하셔가지고 all 도색, 차량의 색상에 맞게끔 도색을 하셔가지고 붙여서 굉장히 일체감을 주고 있는데요. 이런 제품들 같은 경우는 솔직히 애프터마켓 제품이 어떤 게 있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. 저 또한 지금도 모르는 게 굉장히 많은데, 뭐 카톡이라던가 넥스피아라던가 뭐 이런 업체들 있잖아요. 튜닝 업체들, 튜닝 업체에 어떤 제품들이 있는지 한번 방문해서 상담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픽업TV 통해서 오셨다고 하면은 조금 더 할인해 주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해보는데, 뭐 그 부분은 이제 대표님들이, 각 업체 대표님들이 결정하시는 사항이니까, 어쨌든 제가 픽업TV가 업체 소개, 제품 소개를 하면서 많은 제품들 우리 구독자분들 아니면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한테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왜 그러냐면 제가 이 채널 만든 이유가 중복 투자를 막자가 목표잖아요. 왜 그러냐면 저도 지금 중복 투자를 하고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그 중복 투자를 없었으면은 최소한의 비용으로 원하는 스타일로 차량을 튜닝했으면 하는 마음이니까 그런 부분들 10분 이해해 주시고 제 영상 많이 구독해 주시고 구독, 좋아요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일단 카톡 황 대표님 차량은 이렇게까지 소개하는 걸로 하고요. 기회가 되신다면 오셔가지고 직접 보시면은 굉장히 놀라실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일단 제 영상 작업 완료된 영상까지 한번 보여드릴 테니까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.
대한민국 픽업 튜닝 전문 채널 픽업TV.